주변에 엘엑스에 관심 있어 하는 사람이 있으면 뭐라고 하실 거예요?
네. 사라. <laughs>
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은 렉서스 엘엑스 칠백 에이치를 다시 시승하는데 얼마 전에 보여드렸었던 차기도 하고 그래서 뭔가 좀 색다른 거를 얘기하고 싶어서 지인 찬스를 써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같이 저 아주 망나니 때부터 봐주셨던 형님인데 <laughs> 이렇게 부득이 도움을 요청드렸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두한이라고 하고요. 어, 반려견 관련된 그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입니다.
이렇게 연락을 드린 이유는 그간 타셨던 차들이 이 엘엑스 칠백 에이치의 경쟁차 선상에 올릴 수 있는 차들을 경험하셨던 소비자기도 해가지고 이런 차도 있는데 한번 타보고 말씀 좀 해주세요 라는 부탁을 선뜻 드렸어요. 지금 타시는 차는 어떤 거죠?
레인지로버 타고 있습니다.
어, 레인지로버 피 오삼공, 오삼공의 걔도 롱 휠이죠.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 전에 타셨던 거는 지 육십삼, 에이엠지 지 육십삼이고.
예, 맞습니다. 예.
원래 그렇게 좀 박시한 에스유브이들을 좋아하셨어요.
가시성도 편하고 운전하기도 이제 편안하고 해가지고 예전에 이제 운전하는 시간들이 좀 많다 보니까 조금 그 편안함을 좀 추구하는데 G바겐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원래 로망이었던 차였기 때문에 예, 선택을 해서 한번 타보게 됐어요.
네. 네네. 네. 음, 지 육십삼은 그래도 꽤 오래 가지고 계셨었죠?
사 년 탔었죠.
사 년.
예.
주변에 혹시 엘엑스 타는 분이 있으신가요?
네.
이거 그래도 나름 신차인데 아직은.
어, 길에서도 솔직히 본 적이 없어요.
예.
예.
아, 인기가 없어요.
아, <laughs> 네, 해외에서는 도요타 랜드크루저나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봤었어 가지고 차가 정말 좋은 차라는 건 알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네. 이 디자인은 어떤 것 같으세요?
되게 웅장해요. 딱 봤었을 때 약간 에스컬레이드 느낌으로 이제 참 웅장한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네네. 음,
보닛의 그 문양이나 이런 것들이 저게 그 편의성을 위한 건지 아니면 모양을 내기 위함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운전할 때 아까 보니까 좀 가시성이 좀 확보가 되더라고요.
예. 네. 예, 예.
그래서 좀, 예, 좋았던 것 같아요.
하긴 이게 레인지로버나 지바겐이랑 다른 부분이네요.
네네.
걔네는 가운데가 볼록 튀어나와 있죠.
네, 예. 이게 지금 차 가격이 어떻게 되죠?
얘가 지금 일억 육천만 원부터 시작을 하는데 정확히 말씀을 드리자면 저도 이렇게 공부를 하느라고 적어왔다고.
네. 네.
<laughs> 브이아이피는 일억 구천사백오십칠만 원, 그리고 네, 이억 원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아, 요게? 네. 네.
이억 원 정도 하는 차를 선택하는 소비자라고 하면 우선순위를 뭐로 둘까요?
네. 네. 일단 탔었을 때 이제 시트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좀 편안함이 있어야 될 것 같긴 하고요.
네.
운전할 때 조금 더 트렁크에 이제 골프채가 들어갈 수 있는지 편안하게, 예, 그런 부분들도 있을 것 같고.
아, 네. 음, 음.
다, 네, 그 정도는 들어갈 것 같아요.
두 사람 거는 어,
네. 그 저 레인지로버 같은 경우도 그렇고 G바겐 같은 경우도 트렁크가 좁아요.
네. 아, 그래요?
네, 비슷해요.
오,
근데 이거는 조금 이 배터리 때문에 이게 좀 더 더 높이 올라와 있는 것 같아서 더 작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게 더 튀어나왔나? 아, 바닥이. 어,
근데 이 사이즈는 거의 비슷한 것 같고.
음, 아하.
이건 연비가 어느 정도?
얘는 인증받은 것은 복합이 팔 점 영인데 지난번에 시승행사 때 타보니까 그거에 준하게 나오거나 고속주행할 적에는 그거보다 좀 못 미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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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얘는 이제 얘는 브이식스 트윈 터보거든요. 얘도.
아, 브이식스예요?
네네네, 육 기통이고.
아, G바겐도 브이팔, 그 다음에 레인지로버도 브이파이브.
그렇죠. 알알도 브이팔 트윈 터보고 이 기통 실린더 두 개 없어서 약간 좀 떨어지는 출력을 하이브리드가 보완하는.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따가 주행하면서 우린 더 얘기하겠지만 아까도 잠깐 타보셨지만 그 힘이 딸린다 그런 건 네.
네. 어, 그런 건 없는 것 같고요. 그냥, 근데 이제 좀 약간 진동이라 그래야 되나? 진동 플러스 소음이 좀 있는 것 같긴 해요.
어, 아, 그래요.
예, 뭐 물론 에어컨을 켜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예, 좀 소음이 좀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네네네.
차체 안에서.
음, 어,
예, 정숙함이 느껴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예.
네. 아까도 랜드크루저 말씀을 하셨지만 우리가 해외 나가서 랜드크루저를 보게 되면은 뒤에 쫓아갈 때 그런 전형적인 박시카의 뒤를 쫓아가는 것보다 더 좀 크게 느껴지는 게 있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예.
외관은 뭐 이건 overtrail trim이라서 이것저것 좀 다른 게 있어요.
네.
눈으로 봤을 때도 저 타이어 휠도 작은 게 들어갔고, 그리고 저런 뭐 가니쉬 요소들도 그냥 블랙 하이 글로시를 썼죠.
네. 예, 예. 아, 네. 네.
뭐 이런 것도 디자인 요소긴 한데 그런 정도 차이가 있고, 이 중간에 럭셔리 트림은 칠 인승이에요.
네. 그 이 창이 되게 커요. 네.
그래서 이 삼 열 승객 앉았을 적에 옆에 내다볼 때 그때 확실히 도움이 되는 저 rear quarter glass가 있고요.
네. 음. 음. 음.
가죽도 차이가 납니다. 브이아이피 트림은 삼천만 원 정도 더 비싼데 그게 어떤 저런 브이아이피 시트만 들어간 게 아니라 semi aniline 가죽이라고 렉서스 안에서는 최, 가장 최고 사양, 최고급 거-, 가죽이에요.
네, 나네요. 네. 네. 음. 제가 렌지로버를 탔었을 때, 어, 사실 되게 놀랬던 게 시트에 앉으면 진짜 너무 푹신한 거예요.
네. 예. 네. 운전석에 앞자리.
예, 예, 너무 편안한 거예요.
어, 네네네네.
예, 그래가지고 놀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에어 서스펜션 차를 타니까 이제 그거에 대한 부분이 또 놀랐고, 약간 그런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아니잖아요.
어, 맞아요.
근데 되게 안정성이 있어 보였어요. 예.
어, 어때요, 공간은?
어, G바겐은 원래 약간 뒤에 사람을 태우고 뭔가 하는 그런 개념보다는 조금 뒤에 사람들이 되게 불편해하긴 했어요.
음, 아, 사람을 태울 때마다, 태울 때면, 태울 때면.
예, 예, 사람들이 달구짓한 것 같다라는 표현을 많이 했었거든요.
아, 어,
<laughs> 레인지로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는 앉아보진 못했지만 너무 편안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예.
음, 승차감적인 건.
그리고 예, 요 간격도 너무 넓-, 넓고, 근데 이것도 뭐 레인지로버만큼은 아니어도 G바겐보다는 훨씬 편안할 것 같은데요.
네. 네. 음, 렉서스도 어쨌거나 그런 좀 인테리어 디자인이든 아니면 소재 사용이든 색깔 조합이든 이런 면에서는 되게 호평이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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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호불호가 많이 갈리지 않는데, 그래도 영국차, 독일차를 경험하셨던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떠신지, 이 차가 딱 명품이구나 막 이런 느낌이 빡 오진 않더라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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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인가? 예, 그렇진 않은 것 같고요. 뭔가 효율성 위주로 차가 만들어진 것 같긴 해요.
네.
그 안에서 약간 럭셔리를 조금 가미한 느낌?
효율성.
예.
어, 이거 어떠세요?
어, 이건 되게 직관적이라서 전 좋은 것 같아요. 오히려 이런 그 버튼이 들어가 있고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되게 괜찮은 느낌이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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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도 사실은 작아요.
얘 핸들 좀 작지 않, 어, 작죠?
네.
이거 좋지 않아요?
네, 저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어,
네. 이게 유턴할 때 반경이 G바겐 같은 경우는 반경이 안 나와요.
네.
각이.
맞아.
네, 각이 안 나오는데 반해서 얘는 각이 나오더라고요.
네. 음,
그리고 레인지로버 같은 경우에는 뒷바퀴 조향이 어느 정도 되면서 훨씬 편하게 돌아갈 수가 있고, 예, 그런 게 있더라고요.
조향이, 네. 아, 주변에 엘엑스에 관심 있어 하는 사람이 있으면 뭐라고 하실 거예요?
네. 사라. <laughs>
<laughs> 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좀 뭔가 자기만의 그게 이- 있는 사람만 살 것 같아요. 자기만의 그 렉서스를 타왔던 사람이든 아니면은 이 랜드크루저 기반의 이 차들을 봐왔던 그런 약간 제가 지바겐에 대한 그런 로망이 있었듯이, 예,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이 있는 분들이 좀 하지 않을까.
네네. 아, 네네네네. 음, 음. 가끔 이렇게 출장 가실 적에는 누가 그래도 의전을 나온다거나 그러면 뒷자리에 앉을 경우가 좀 있지 않으세요?
아유, 전혀요. 저희가 의전해야 되는 상황이라.
아,
<laughs>
아, 엘엑스가 이 유압 스프링 때문에 브랜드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라면서 에어 서스펜션도 아니라고 막 이것 때문에 처음에 어떤 막 이런 프레임이 씌워졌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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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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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뭐 실드를 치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달려다, 달리다 보고 이 차의 움직임에 이제 적응을 몸이 하면은
네. 네. 오너 드라이브 할 때는 편했어요, 차가.
어떤 독일차 특유의 그런 좀 단단함을 선호하는 건 아니시군요.
예, 전혀 아니죠.
어...
이렇게 짱짱한 느낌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 차가 지금. 예, 느,
음, 형님 그게 짱짱함으로 느껴지는 수준이에요?
네.
아니면 약간 좀 뻣뻣함, 억셈? 뭐 이렇게 느껴지는 수준까지 가요?
짱짱함의 그냥 느낌인 거지, 억세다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고요.
아, 그러면 음.
예, 예. 그래서 충분히 좋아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예.
음, 그러니까 일단은 많이 이 차를 태워보기라도 해야 되는데 전시장 얘기를 들어봐도 관심 있어서 내방하는 소비자들은 꽤 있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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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어쨌거나 그들이 딱 형님같이 이 경쟁 선상에 겨누는 차들과 이제 나란히 놓고 보면은 일단 가격, 그리고 뭐 또 단지 뒤에 앉았을 때 승차감만이 아니라 내가 운전할 때의 질감, 이런 부분에서 확 어, 이거야!
네. 네. 네.
라고 하려면은 진짜 그 랜드크루저에 대한 어떤 기억이라든지 그게 있어야 이제 거기서 딱 구매까지 가는 것 같아요.
음. 아, 이게 내가 봤었을 때는 이, 이 차의 딱 그 포지션 자체가 조금 어떤 약간의 틈새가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것보다 어떤 중간중간에 렉서스 자체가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음, 네네.
내가 느낌이. 뭐 다른 차들도 마찬가지고 저는 그 그때 얼마 전에 막 L, 엘엠인가 나왔었잖아요.
음, 음, 엘엠, 미니밴.
예, 미니밴. 그러니까 그걸 봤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예, 예.
어,
약간 그런 느낌처럼 뭔가 이제 그 틈새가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예, 틈새가 이제 이들이 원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저도 그 엘엠을 봤었을 때는 이제 아 뭐지 도요타의 그 아, 알파드랑 두 개 이렇게 놓, 놓고 봤었을 때 엘엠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알파드. 예, 예. 음,
예. 근데 물론 가격은 더 비싸겠죠. 예, 예,
예, 이억이에요, 이억. 근데도 없어서 못 파니까 뭐 오백 대 팔았다니까 뭐.
예. 그 시장이 있을 것 같아요. 이 차도 분명히.
음, 지금 여기가 턱이 꽤 있는 데라서 지나가는데 턱 넘을 때마다 혹시 스트레스가 크세요?
네,
한번 봐주세요.
예. 크지 않아요. 네,
아, 이 정도면. 그리고 또 렉서스의 강점이 에이에스거든요.
네,
그리고 일단 도요타, 토요타도 그렇고 내구성.
네.
그러니까 차 사면 막 차가 고장이 안 나서 못 바꾸고 있어요. 막 이런 우스갯소리들 했잖아요, 옛날에.
아, 너무 좋죠, 그게. 예, 예, 예.
캠리, 뭐 코롤라 막. 그게 그리고 여전히 막 남아있다 보니까 형님은 가뜩이나 비싼 차 타면서 타시는데 차를 막 모시고 살아야 한다 그런 스트레스는 받은 적은 없으세요, 아직?
네, 네, 네. 예전에 그 이오십오 에이엠지를 탔었을 때, 그때 아마, 아, 그게 뭐였더라.
네네네.
잘 기억이, 오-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그 열이 많이 나는 차다 보니까, 이제 그 열을 식혀주는 그 관련된 그게 항상 고장이 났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음. 네네네네. 음, 음,
그러면 이제 항상 센터에 들어가면 이 원인을 처음엔 잘 못 찾고, 예, 그러다 이제 나중에 그 같이 타던 사람들이 이제 하나하나 이제 요 문제인 것 같다, 요 문제인 것 같다 해가지고 사실 그때 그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원인들을 찾고 고치고 했던 그런 기억들이 있어요, 저는.
그러지. 아, 예.
예.
음.
그러면은 이제 차를 하나를 맡겨놔도 뭐 거의 한 달을 세워놔야 되는 상황들도 생기고 원인을 못 찾으니까.
근데 옛날 일이구나.
예.
음.
그 G바겐도 마찬가지로 좀 그랬던 게 이게 그 국내에서 이제 임의로 고치질 못한대요.
음. 음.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독일에다가 그 데이터를 보내서 그 데이터를 듣고 이제 그 다음날 이제 그걸 시행을 해요.
어.
예, 그 시행을 한 다음에 이게 아니야 라고 해서 또 mailing을 해요.
어.
그럼 또 요렇게 해봐 라고 하면 그거에 대한 데이터를 듣고 또 그걸 해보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고치더라고요.
아, 아, 어, 어.
그러니까 기본, 예, 기본적으로 이제 차는 세워져 있는 상태고, 예, 그러면서 이제 계속 그 데이터를 받고 고쳐봐, 고쳐봐, 고쳐봐를 갖다 계속 그렇게 진행을 하더라고요.
이게 오가는 데만도 한참 걸리는구만. 어, 어, 음, 음. 아까 그리고 운전하면서 올 적에는 살짝 그런 정숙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어떤 엔진룸에서 들어오는 소리 그런 거였나요?
네. 어, 예, 풍절음이라 그래야 되나? 뭐, 예, 그런 것도 좀 있었던 것 같고.
네. 좀 전에 뒤에 앉아 계실 적에는 근데 저랑 대화할 때 제 목소리가 괜찮게 들렸죠?
네.
작게 들리거나 이러진 않았죠?
네네. 예, 예. 그 핸들이 이렇게 컴팩트한 게 사실은 되게 좋아요.
맞아.
예, 맞아요.
구일일도 그러잖아요. 포르쉐 차들도 운전도 작아가지고.
예. 브레이크는 어떠셨어요? 이거 느낌이?
음, 브레이크를 느끼기 전에 얘는 확실히 다른 에스유브이보다는 이런 앞뒤 쏠림?
네.
이게 좀 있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도 브레이크를 내가 이렇게 좀 스포츠 주행할 적에는 그래도 급가속, 급감속을 하게 되잖아요.
네. 음, 네.
그걸 자신 있게는 못 하겠더라고요.
맞아요.
네. 이 앞뒤 움직임 때문에 그게 싫어서 아, 이 차는 이렇게 운전하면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들더라고.
맞아요. 예. 네.
전에 좀 마음에 들었었던 부분은 얘가 어쨌거나 그래도 이 브이식스 삼 점 오 터보가 트윈 터보 엔진이 엔진음이 꽤 좋아요.
네. 네.
이 엔진음에서 들어오는 게 알알도 레인지로버도 달려나갈 적에 호쾌한 느낌 되게 좋지 않나요?
네. 그쵸.
걔는 브이에잇이라 더 좋을 텐데 얘도 이걸 그래도 렉서스 차에서 이렇게 좀 살려놓은 차는 좀 못 봤었던 거라서 어, 어, 얘는 이제 덩치만 큰 게 아니라 좀 그래도 이런 showing 하는 거 있죠, 남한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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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나한테 막 이런 힘이 좀 느껴진다 그럴까, 운전자가 그런 감성적인 부분을 좀 채워주는, 채워주려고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변속은 어떤 것 같으세요?
되게 부드러워요.
어,
아까 보니까 십 단인 것 같더라고요.
네네네.
예. 근데 이제 딱 넘어가는 그게 되게 부드럽게 싹싹 넘어가는.
음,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은 운전자로 하여금은 조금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루즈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긴 한데, 근데 되게 편하네요.
아하.
그게 아마 뒷자리에서도 이제 그 편안함이 느껴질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아, 예.
예.
뒷자리에선 그게 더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충격으로 오니까요.
네. 네. 네네. 가족들이 이렇게 함께 즐길 수 있는 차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아이들이 뒤에 타도 사실은 되게 편안할 것 같아요.
네.
네.
음, 가족이 좋아할 차일 것 같아요.
네.
동승자들이.
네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생각하고 계신 분 중에서 이제 럭셔리 이제 에스유브이를 원한다라고 하면은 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가격대가 조금 비싼 거는 있긴 한데 그, 예, 그 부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그래요. 어, 어,
뭐 다른 부분으로 이제 해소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죠.
음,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해 보면은
네. 네.
엘엑스의 디자인은 오케이세요?
네.
아니면은 그냥 so so예요?
어, 이뻐요.
어, 공간은 어떤 것 같으세요? 이 사람이 타는 공간, 그리고 트렁크를 구...
네. 트렁크는 좀 작은 개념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시트 같은 경우에는 레인지로버가 워낙 편하네요.
네.
예, 깜짝 놀랄 정도로 저는 편안했고, 예, G바겐보다는 편한 것 같고, 이게.
어, 네.
예.
네네네. 그러면 다음은 소재.
네.
이런 인테리어 디자인과 소재는 어떤 것 같으세요?
네.
인테리어 색감이라든지.
어, 색은 뭐, 글쎄 뭐 특별한 느낌은 없네요, 사실은. 예.
음, 무난무난한 거고.
네, 무난하고. 어, 이것도, 어, 이거 되는구나.
그러면, 음, 이거 서, 선호하세요?
아예 안 써요.
성능은요? 퍼포먼스는?
퍼포먼스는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순간이 있으셨어요? 아니면 좀, 어, 밟을 때, 아하,
약간 있는 것 같긴 해요. 이게 누른 만, 아, 그러니까 밟은 만큼, 예, 이게 확 치고 나가. 이게 차체 무게가 비슷하지 않을까요?
그것도 있고, 이미 브이에잇의 형님이 그건 못 채우는 거예요.
네.
백이라는 깡패라고 그러잖아요.
네. 네네, 맞아요.
<laughs>
예, 그런 부분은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럼에도 정통 브이에잇의 감성과 똑같진 않지만 그래도 단지 그런 어떤 출력 숫자를 놓고 봤을 적에는 꽤 높거든요.
네.
얘도.
음,
얘가 사백육십사 마력이고 알알이 오백삼십, 아, 지육삼이 오백팔십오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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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출력이 떨어지네. <laughs> 아, 연비는 지금 우리가 그건 체크는 못했지만 얘는 한 육 점 오, 육 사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음,
예. 그래서 그 부분도 하이브리드라는 타이틀은 갖고 있으나
네.
우리가 익히 떠올리는 그런 하이브리드랑은 좀 다른 개념이어서, 예.
음,
음, 이렇게 빡 치고 나갈 때가 살짝 그런 트윈 터보면 그리고 보통 레그가 잘 안 느껴지는 경우도 많은데 끙차 하고 나가는 것 같은 그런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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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음, 아무튼 정리해보자면 엘엑스 칠백 에이치는 어, 나름 그래도 경쟁력이 있는 럭셔리 대형 에스유브이인데
네. 네.
어떤 확실한 한방보다는 뭔가 좀 그 선택한 소비자만의 포인트가 있으면 선택할 수 있는.
좋겠다. 네.
네. 그래서 그게 뭐 렉서스 입장에서는 소비자에게 베네핏을 확실히 이 제품 이외의 것을 뭔가 줄 수 있는 게 있다면 어, 더 좀 제품이 퍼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무튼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오늘 정말 두한형 제가 이렇게 또 신세를 지네요.
아니, 제가 차알못인데 진짜 <laughs> 제가 너무 무식하게 얘기를 해가지고, 예, 좀 이게 전달이 잘 됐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아, 예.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